유심히 바라봤답니다. 길, 건물, 사람.
이번 비엔날레의 주제는 Radically More Human, 매력도시 서울을 위한 건축입니다. 지금까지 도시건축은 boring했다는 게 토마스 헤더윅 씨의 주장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니까 boring, boring, boring이 참 많이 써 있어요. 제가 틈날 때마다 아, 도시는 재밌어야 된다, fun city가 정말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는 이야기를 자주 했었는데, 결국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어, 그동안 준비했던 이 비엔날레의 테마가 무엇인가를 앉아서 가만히 이 wall에 써 있는 걸 보면서 어, 드디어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. 사람을 위한 건축이라고 하면 아마 조감도로 내려다보는 건축이나 우리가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올려다보는 그런 건축이 아니라 우리 눈높이에서 쉽게 보고 즐기고 함께 어우러져서 녹아들 수 있는 그런 건축을 이야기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Or there will be a good property developer who changes it all and asks us a different question, and then it'll all be all right. And in the meantime, love gets put on opera houses and love gets put on art museums, but the ninety-nine percent of buildings, the care homes, the hagwon, they just are left as industrial and um, what we call functional, but actually don't function for society. So the lesson I learnt
어디 계시는 건가요? 네, 네, 큰 박수
오고 계시고 있나 봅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비엔날레를 위해서 많은 관심과 지원을 해주신 분들이 대우건설 이강석 단장님, 현대건설 최강호 상무님, 그리고 엘지전자 스마트코티지 조현우 대표님, 화유
네, 지금 아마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라오신 것 같습니다.
네, 상장과 트로피를 <laughs> 건네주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찍겠습니다. 자, 활짝 웃으시면 사진이 예쁘게 나오겠죠?
음.
네, 네, 사진 촬영 마치겠습니다.